과장님, 우리 행감 자료 298, 299쪽에 각종 위원회 현황 및 운영 실적 관련입니다. 네, 298, 299쪽입니다. 정책을 담당하는 부서다 보니까 다른 부서에 비해서 또 위원회가 많이 있네요.
네.
네, 그래서 23년도, 24년도 위원회 개최 현황을 보면은 뭐 교통영향평가 심의위원회는 가장 많이 열었고, 올해 보면은 이제 철도정책자문위원회 1회라고는 했지만 뭐 이번에 광역교통 시행계획 관련해 가지고 한 번 더 열은 것 같더라고요. 네. 그리고 교통약자 이동편의 증진 심의위원회가 있는데 작년에는 열리고 올해는 한 번도 안 열렸어요, 과장님. 네, 교통약자 이동편의 심의위원회가 있습니다.
예, 예.
네, 이 심의위원회가 우리 관련 조례에 따라서 운영이 되는데 올해는 한 번도 안 열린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예, 원래 연 1회 개최하게 돼 있는데요. 작년에는 그 바우처 택시 이용 대상이나 이용요금 건 때문에 열었고요. 올해는 사실 특별하게 이렇게 교통약자 이동 편의 우리 그러니까 교통약자 이동센터 관련해서 특별히 변화된 게 없어서 개최하지 않았습니다.
작년에 교통약자 이동편의 심의위원회 열었을 때 바우처 택시 이용 대상을 정했나요?
네네.
대상이 어떻게 되죠?
그 휠체어를 이용하지 않는 장애인하고 고령자, 예, 그렇게 정했습니다.
네, 비휠체어 이동자, 고령자라고 정하셨죠? 우리 관련 조례에서 좀 문제가 있어서 제가 개정을 한 부분도 이런 부분이에요. 우리 기존의 교통약자 이동 편의 증진에 관한 조례에 이제 시행규칙에서 우리 조례로 일부 위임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네, 위임한 내용들이 있는데 이 특별교통수단 또는 특별교통수단 외 수단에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다 우리 위원회가 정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비휠체어 이용자 중에 고령자만 포함시키셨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과장님. 그렇죠?
네.
네. 다른 대상들은 없나요?
그 전에 의원님이 조례 개정해 주셔갖고 지금은 저 임산부도 예, 가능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네. 임산부까지 가능할 수 있도록 조례 개정을 했고, 그거는 이제 5월에 이제 시행이 됐죠.
예.
5월. 근데 우리 시에서 이런 보도 자료를 한번 뿌렸습니다. 24년 4월 18일에 남양주시 19일부터 교통약자용 바우처 택시 운행이라고. 그렇죠?
예.
네. 거기에는 비휠체어 이용자도 바우처 택시 이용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네, 거기에는 이제 고령자뿐만이 아니라 임산부까지 포함을 시켰습니다.
네.
네, 그렇죠?
다시 말씀드리면은요, 그 교통약자에는 임산부도 있고 고령자도 있고 기타 뭐 어린이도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예, 위에 상위법에 따르면.
네.
근데 그거를 이제 조례에 따라서 우리가 정하게 해놨죠.
예.
네, 우리 조례에는 임산부나 고령자는 이제 이용 대상으로 등록돼 있지는 않았고요. 심의위원회가 결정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작년도 심의에서 심의위원회에서는 임산부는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4월에 조례 발의를 진행을 해서 임산부가 포함됐는데 우리 과에서는 포함되지 않은 대상을 운행하겠다라고 보도자료를 먼저 뿌리셨어요. 조례 개정 전에. 그리고 4월 19일부터 운행을 하셨고요. 그럼 조례 개정 전에 이거를 시행했다고 하면 조례 위반 사항이 되는 겁니다. 사실은. 그렇죠? 그 시행규칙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교통약자 이동편의 증진법 시행규칙 6조 3항에 보면 버스, 지하철 등의 이용이 어려운 노인 등 특별교통수단을 이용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시군의 조례로 정하는 사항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사항에 대해서 우리 기존 조례 2019년 그 전에 개정된 조례에서는 심의위원회에서 결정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특별교통수단 외에 특별교통수단 등까지 네, 되어 있는데 우리 위원회에서는 임산부는 포함시키지 않으셨어요. 네, 그리고 그 다음 조례가 개정됐을 때 그때는 이제 임산부로 이제 진행이 됐습니다. 네. 근데 심의위원회에서 포함되지 않은 사항을 보도자료에 급하게 낸 이유가 있나요?
그 심의위원회에 아까는 이제 고령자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심의위원회에 아마 교통약자라고 표현이 돼 있을 겁니다. 아마 심의위원회에서 결정한 사항에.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교통약자 안에는 임산부도 포함이 됩니다.
네, 그거는 이제 상위법이고요. 시행규칙에서는 조례로 정하게 되어 있고 우리 조례에서는 심의위원회가 결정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조례 개정이 우선시 됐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렇죠? 교통약자라고 해서 다 비휠체어 이용자를 특별교통수단 외에 포함시키는 거는 맞지 않습니다. 그때 아마 조금 저도 국장님이나 과장님 그리고 지금 의장님도 얘기는 하셨겠지만 이런 부분들은 우리 부서에서 급하게 보도자료를 뿌리고 조례심사하기 전에 굳이 홍보를 할 필요가 있나, 네, 다른 의도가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분명히 임산부를 포함시키기 위해서는 조례 개정 전에 심의위원회가 열렸어야 되는데 열리지 않았고 작년도 심의위원회에서는 이 내용이 포함이 되지 않았던 사항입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우리 심의위원회에서 특별교통수단이나 특별교통수단 외 수단, 바우처 택시 운행 대상을 정할 때는 위원회에서 꼭 명확하게 조례로 위임한 사항에 대해서 심의를 해주시기를 요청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의원의 조례제정권 침해라고 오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